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이형입니다. 네, 은행주들의 실적 발표는 서서히 끝나가고 기술주들의 실적 발표가 시작되고 있는 오늘 미국 증시는 완전히 혼조세였습니다. 프리마켓에서부터 급격한 가격 변동을 보인 끝에 3대 지수가 미미하게 소폭으로 오르고 내리는 완전한 보합으로 끝이 났는데요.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일단 오늘 시장의 가장 큰 관심사는 지난주부터 주목받고 있는 은행들의 실적이었죠. 은행들이 현재의 약 경기 침체, 강 금리 인상 기조를 이어갈 만한 실적을 발표하는지가 중요했습니다. 일단 결과는 기존 방향이 그대로 유지되는 모습이었는데요. 골드만삭스는 전년 대비 낮은 실적을 보였지만 대부분 투자 규모의 축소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투자은행이기 때문에 일반 금융 소비자들의 예금과 대출로 인해 수익을 내는 일반 상업은행과는 조금 결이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했던 것은 미국 3대 은행 중 하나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실적이었죠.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시장의 기준에 흡족할 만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금리 상승으로 이자 소득이 크게 늘며 매출은 전년 대비 13% 상승했고 순이익은 15% 상승했습니다. 또한 예금 수준도 직전 분기보다 1%밖에 감소하지 않으면서 뱅크런의 영향도 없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주 실적을 발표했던 다른 대형 은행들과 마찬가지로 대형 은행들은 이번 은행 사태로 거의 피해를 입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되면 며칠 동안 이어져 온 경기 침체에 대한 위험은 내려가고 금리 예측치가 강화되는 흐름이 이어질 것만 같습니다. 다만 오늘 아주 좋은 실적을 발표하고도 주가가 거의 오르지 않았던 건 지난주 다른 대형은행들이 좋은 실적을 낼 때부터 기대감에 미리 주가가 올라와 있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이런 흐름이 계속되자 이제 금리에 대한 기대치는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연준 의원들마저 시장에 별로 우호적이지 않은 발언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매파 의원인 제임스 불라드 총재는 기준금리를 지금보다 세 차례 더 올린 5.75%까지 올려야 한다고 말했고, 상대적으로 비둘기파인 라파엘 보스틱 총재는 금리를 한 차례만 더 올린 뒤 이후로는 상당 기간 이 금리를 유지해야 할 것이라고 발언했습니다. 보스틱 총재는 그 이후의 얘기는 경기 지표들이 나오는 것을 보면서 결정해야 하며 물가가 빠르게 내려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금리 인하는 쉽지 않을 것이란 의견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올해 말 가벼운 경기 침체를 예상했던 연준의 평균적인 의견과는 달리 경기 침체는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연준 의원들의 발언까지 더해지며 다음 FOMC에서 0.25%포인트 금리 인상할 것은 당연한 것이 되어가고 있고, 이에 따라 채권 수익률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추가적으로 채권 수익률이 오르며 증시에 부담을 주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바로 어제 영상에서 이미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으니 채권 수익률과 증시의 관계에 대해 설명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어제 영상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금리 인상은 결국 끝에 거의 다다랐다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이번 금리 인상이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금리 인하 시기는 시장이 생각하는 것만큼 빠르지는 않겠지만 어차피 장기적으로 보면 몇 달의 차이가 날 뿐 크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현재 높아진 금리로 인한 부작용은 이미 여러 군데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양도성 예금 증서와 머니마켓 펀드의 금리 차이가 역대급으로 벌어지면서 일반 은행들도 계속해서 예금 금리를 올려야 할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돈이 계속 머니마켓 펀드 같은 고이자 상품으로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부작용이 발생할까요? 일단 은행의 예대 마진이 줄어들면서 은행 수익이 급격히 악화되겠죠. 이번 실적에서는 좋은 실적을 발표했던 은행들도 다음 실적부터는 크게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또한 돈이 자꾸 더 높은 이자를 주는 은행 외부로 빠져나가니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뱅크런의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따라서 이런 상황은 지속되면 너무 위험하죠. 연준도 이미 그 사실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은행들이 예금이 빠져나가면 당연히 지급준비금 유지를 위해 대출도 줄이겠죠. 대출이 줄면 신용경색이 나타나며 기업들의 돈줄이 막히고 이것이 경기 전반을 침체시킬 수 있습니다. 3월 초에 나타난 신용위기와 경기 침체 위협이 다시 재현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적절한 타협점을 찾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타협점에 거의 왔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FOMC에서 한 차례 금리 인상한 후 경기 지표들을 보면서 연말부터 금리 인하로 접어드는 분위기로 간다며 경기와 금리 사이에 절묘한 중간 지점 골디락스를 밟고 경기 침체 없는 물가 하락과 피봇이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은행들이 예금 이자를 높이고 대출을 줄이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레 금리 인상 효과도 나타날 것입니다. 연준이 굳이 추가적으로 더 높은 금리를 유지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오히려 너무 고금리를 유지하려고 하다가 시장의 자체적인 고금리와 중첩이 되면서 새로운 은행 파산 사태를 불러일으킨다든지 극심한 신용경색으로 경기 침체를 일으킨다든지 하는 부작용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근 미 재무부 장관의 발언도 바로 이런 점을 우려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눈은 본격적인 미국 대표 기업들의 실적 발표로 넘어갑니다. 현재까지 S&P 500개 기업 중 30개 기업이 실적을 발표했고 그중 90%인 27개 기업이 시장 예측치를 만족시키는 어닝 비트를 달성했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엄청 좋아 보이는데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실적 예측치 자체가 매우 낮아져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올해 1분기에 S&P 기업들의 평균적인 전년 대비 수입이 5% 감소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대치가 낮아져 있기 때문에 기업들의 실적이 예상치를 높은 확률로 만족시키고 있는 것이죠. 그럼 이게 안 좋은 신호인 걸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는 이것을 바닥에서 회복해 나갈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실적은 이번 분기 또는 다음 분기 정도의 바닥을 찍어 나가고 기업들은 시장 예측을 상회하는 실적을 내면서 고개를 미리 상방 쪽으로 틀어주는 모습을 보인다면 올해 하반기를 향해서는 본격적인 상승 모멘텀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S&P는 작년 3분기 실적이 발표되던 4분기 때 바닥을 찍었죠. 그런데 지금은 실적은 거의 바닥인데 주가의 방향은 이미 바뀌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제가 100번쯤 말씀드렸죠.
실제 실적이 바닥일 때 주가는 벌써 달려나가고 있다고. 지금 그 모습이 정말 그대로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수십 번 예언했던 상황이 문자 그대로 전개되더라도 여전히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지나치게 확실해지길 기다립니다. 그런데 투자는 완전히 확실해지면 기회란 것 자체가 없죠. 누구나 그 이상의 가격을 지불하려고 할 테니까요. 네, 그리고 오늘 기술주 실적 시즌의 스타트를 끊는 넷플릭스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아주 드라마틱한 광경이 연출되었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3.7% 증가했고 순이익은 시장 예측치인 2달러 86센트를 약간 상회한 2달러 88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실적은 나쁘지 않았는데 다만 가입자 증가는 기대보다 많이 부족했습니다. 또한 향후 매출 증가에 큰 기대를 받고 있는 계정 공유 유료화를 1분기 말에서 2분기로 지연시켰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소식에 발표 직후 주가가 거의 10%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곧이어 이 조치가 자체 실험 결과 더 나은 방법을 찾아냈고 그것을 적용시키기 위한 일시적인 조치라고 밝혔고, 또한 2분기 가이던스도 매출 82억 4천만 달러, EPS 2달러 84센트로 나쁘지 않게 발표하면서 주가도 금세 원래 가격으로 복귀했습니다. 넷플릭스는 계정 공유 유료화 조치가 단기적으로는 이탈하는 구독자가 있더라도 장기적으로는 회사의 수익에 큰 보탬이 될 것이라 얘기했는데 저 역시 그 의견에는 동의합니다. OTT 시장이 포화되어 가면서 이제 더 이상 가입자를 증가시키기는 쉽지가 않은 상황이죠. 그런데 계정 공유 유료화가 시행되면 조만간 다른 OTT 회사들도 계정 공유를 유료화시킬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전체 시장에 가입 가능한 소비자가 증가하게 될 것이고 회사의 이익은 상승할 것입니다. 말 그대로 단기적 악재, 장기적 호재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야 하는 점이 있죠. 돈의 규칙을 읽은 분들이라면 바로 알아채야 하는 부분입니다. 네, 실질 화폐 가치의 하락은 인플레이션을 훨씬 초과한다는 점이죠. 넷플릭스의 구독료가 변하지 않는다 하여도 기존에 무료로 보던 공유 계정을 추가로 돈 내고 봐야 한다면 이것도 일종의 인플레이션입니다. 치킨값은 그대로여도 치킨이 작아지는 것도 인플레이션이고 배달료가 오르는 것도 인플레이션입니다. 이처럼 모든 곳에서 국가가 발표하는 인플레이션을 훨씬 뛰어넘는 실제 화폐 가치 하락이 숨어 있다는 것을 이제는 알아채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내일은 테슬라 실적 발표가 있죠. 전문가들의 예상치는 어제까지 86센트에서 오늘 최종치는 85센트로 약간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오늘 테슬라 주가가 내린 것도 전문가 예상치의 하향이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이고요. 저는 여전히 90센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최근 1년 넘는 동안 한 번도 예상치보다 낮은 수익성을 보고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충분히 믿음을 가지고 지켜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결과는 내일 알 수 있겠죠? 그때 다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